나, 나 선물 못 받겠다. 나 안 울라고 했는데 씨발 또 눈물 나오네요. 건배사 한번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술 먹방에 참석해주신 시청자분들 감사합니다. 써연 하면 화이팅 하겠습니다. 써연 화이팅! 안주는 부대찌개요. 이거 음쓰 아니에요. 부대찌개. 내일은 없다냥. 칠, 팔에 오십구. 아니요? 나 어떡해. 씨발 오십구인 줄 알았는데. 잉잉 나 써연이는 해냥이들 너무너무 <laughs> 사랑해. 뽀뽀 쪽. 오늘은 술 먹고 안 운다고? 야, 안 울어. 나 그리고 아직 한 병도 안 마셨어요. 나 울려봐라. 절대 안 운다냥. 나 산타 할아버지 있다고 믿었는데 어릴 때. 없더라고냥. 우리 엄마였다냥. 아, 근데 나 오늘 평청자 계속 두 자리라서 너무 행복해. 아, 근데 씨발 나 이거 말하면 안 돼. 또 눈물 나와. 아, 말 안 할게. 근데 눈앞에 눈물 다 고였어. 근데 내가 안 울고 참았어. 난 어른이니까. 야, 근데 사람이 슬프면 울 수도 있는 거지. 왜 울지 말라고 하는 거야? 안 돼, 나 산타 할아버지한테 선물 받아야 돼. 울면 안 돼. 울면 안 돼. 나, 나 선물 못 받겠다. 나도 선물 받고 싶은데. 아, 저번에 야무지게 울으셨던 것 같은데. 취했나봐. 왜 울고 지랄이야? 야래 야래. 그거는 이써연이 아니다.
서연아, 차티 시작하고.
씨, 왜 저런 말해. 슬프잖아. 아, 씨발, 오늘 아주 때려. 아, 그러지 마. 코 맛있냐고. 맛없어. 부대찌개 먹어야 되는데.
이응지읒.
나 이제 안 울어. 나는 눈물이 뭔지 모르는 사람이야. 나 이제 안 운다고 했다. 안 운다고요. 내가 언제 울었는데 자꾸. 부대찌개 식었어요. 부대찌개 불쌍해? 야, 나는 안 불쌍해? 나야 부대찌개야. 나야 부대찌개야. <laughs> 아, 울다가 웃으면 엉덩이에 불난다고 했는데. 아, 존나 웃긴데 어떡해. 이거 국물 먹은 건데? 슈발로마 국물 먹었다고. 부대찌개 국물. 국물 먹은 거라고 이렇게. <coughs> 아, 님들 하나 아셔야 될 게 나는 주사가 우는 건 아니긴 해. 오해하지 말라고 말하는 거야. 어, 나 지금 이제 만취야. 맞아요. 솔직히 오늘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<laughs> 보러 와줄 줄 몰랐는데 너무 많은 사람들이 보러 와줘서 고맙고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. 야, 나 지금 이만큼. 야, 근데 여기 책상이 왜 이렇게 물바다야? <laughs>
I'm.
나 화장실 좀 갔다 와도 되냐? 야, 나 빨리 왔어. 어, 내 애플워치. 아, 씨발. 아, 내 머리. 나 머리 아파. 내가 애플워치한테 패배했어. 소주잔에 주황색 뭐죠? 아, 저거 부대찌개 묻었나봐요. 그런 거 묻지 마. 쪽팔리잖아. 야, 나 쪽팔려. 나 이거 안 보여줄래. 나 이거 안 보여줄 거야. 근데 여러분들 내가 한마디만 할게. 내 방송 늘 봐주셔서 너무 고마워요. 나 안 울라고 했는데 씨발 또 눈물 나오네요. 왜 또 울어서 지랄이야. 울지 마 좀. 써연아. 여튼 여러분들 늘 감사하고 님들 미안해요. 항상 내가 사실 님들한테 고마운 것보다 미안한 게 너무 많은데 나 혼자 사는 것도 아니라서 옆방에 친오빠 있는데 이거 들으면 진짜 병신으로 볼 것 같은데 나 울면은 안 되는데. 님들아 진짜로 너무너무 고마워. 사랑해. 야, 나 갈게. 바이.